안녕하세요. 오늘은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2월 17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2월 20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월 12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4년도 12월 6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6개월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은 24년도 12월 26일부터 6개월이 적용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7년도 5월로 예정이 되어 있으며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입주자로 선정되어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해당 분양권은 아파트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광주시 곤지암읍 곤지암리 637번지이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2층으로 총 4개 동 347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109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이 87세대, 84B 타입이 4세대, 110 타입이 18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 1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00, 총 분양가 6억 3,300. 84B 타입 11층 이상은 6억 2,800에 나왔습니다. 110 타입 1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00, 총 분양가 8억 2,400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